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동아내라로 박수! 박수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뮤지컬 배우 최윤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배우 황교현입니다, 반갑습니다전 <laughs> 무서워요, 그렇지? 무섭지, 찰리야? 할아버지처럼 늙을까 봐요 아 어릴 적부터 제 꿈은 단 하나 행복해지는 거였어요. 어떻게 여기 가서 멋지게 살지 열심히 공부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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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공부했죠. 그 어떤 어느 날눈 앞에 서면처럼 나타나 이책이책이책 거짓말 하고 있는 그책그책그책이 책이 내게 말해 줘 뭐라고. 그런 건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야 공주를 만나면 모든 걸 바꿀 수 있어 공주만 참으면 여기서 벗어날 수 있어 불쌍한 신데렐라 왕자 만나 인생 편듯이 공주와 결혼 반하게 태어나도 잡 으면, 그 마법 의 조, 우 리가 면내남은날 들이 특별 할 거야. 어, 아, 어. 알아？내가 지금 여길 떠난다면 엄청난 고난 이 밀려오 겠지만 밀려오 겠지. 희망도 꿈도 없이, 나이만 먹기는싫 어. 멋진 도망 한다면 I'm sorry. <웃음> <어디를까요>? <웃음> <웃음> 고생하셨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아, 너무 덥네요. 예 네. 네, 덥죠. 사실 이 공주만 만나면이 들어있는 뮤지컬 난쟁이들이라는 공연은 싱어롱으로 여러분들 함께 즐기셨으면 했었던 공연인데 당시에는 그걸 못했어요. 리허설 때도 안 해봤는데 한번 다시 틀어달라고 하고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나는 해야? 이 노래 오늘 처음 들어봤다 못 부르겠다 하시는 분 손들어 주세요 그분들은 괜찮아요. 옆에 계신 분 보면서 흐흐흐 <laughs> 하시면 돼요 나이 노래 싱어로 가면 자신있게 부를 수 있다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 음향 감독님 한번 다시 됩니까? <laughs> 전 무서워요 무서워요? 네 그래, 무섭지? <laughs> 자신 보면서 분위기 만들어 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모르면서 힘드셨던 분들 수고하셨습니다 배우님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황대원 배우님 나도 ]이가. 데려가 아니야 그만 데려가 <laughs> 좋아요 대원 배우님 노래 한곡더 준비하셨다고 들었는데 네. 어떤 작품에 어떤 노래인지 좀 어... <laughs> 이 제가 지금 불러드릴 노래는 뮤지컬 풍월주에 풍화할주의... <laughs> 참여했었던 공연인데요. 제가 제 역할이 불렀던 노래는 아니고 여리가 불렀던 밤의 남자라는 노래입니다. 하셨던 역할이 약간 부르긴 하잖아요. 그렇죠, 이제 아주 조금은 부르긴 하지만 이제 여리의 노래를 부르는 건또 처음이네요. 네, 대낮에 부르는 밤의 남자기 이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낮의 남자죠, 낮의 초저녁의 남자입니다. 네, 네. 곧 저녁이 될 그때 마로니의 남자로 생각해주시고. 황대현 배우가 부르는 뮤지컬 통월주의 밤의 남자' 박수로 청해 보겠습니다 <laughs> 그대 활짝 열어주 태양보다 뜨거운 밤 우리 모두 가려줄 밤 모든 건다 그대의 밤, 내가 바로 밤에의 남자 바람과 달의 주인 슬픔 어둠의 눈물 눈물 어둠의 I mm -hmm. mm -hmm. mm -hmm. 바로 밤에, 밤에 남자 바람 같은 그대 달빛 같은 그대 나를 열어줘요. 네 만족스러워요? 네, 네 좋습니다 네, 진짜 너무 좋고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노래 부르게 돼서 행복합니다 네, 네. 초전에게 남자 황두현이었습니다 <laughs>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반가웠어요 네아 보고 싶었어요 <laughs> 반가웠어요 보고 싶었어요라는 인사를 마지막으로 무대를 떠나셨는데 바로 다음 노래에 다시 등장하실 예정입니다 그러니 대신 풍월주의 밤의 남자를 불렀던 황두영 배우와는 전혀 다른 캐릭터로 변신해서 등장할 예정입니다. 옷은 그대로지만, 심적으로 다른 캐릭터라고 믿고 있으니까, 그렇게 믿어주시면 됩니다. 자, 어, 말씀드렸던 창작 뮤지컬 중에 다음에 저희가 소개시켜드릴 뮤지컬은, 어, 지난 창작산실에서 개발이 돼서, 뭐 이런 얘기 제가 굳이 하는 게좀 그렇게, 어, 제 6회니까 그러니까 한국 뮤지컬 대상 시상식이라고 있었어요. 그, 어, 우리나라의 뮤지컬 시상식이 하나밖에 없는데, 러니 <laughs> 참. 그러니까, 네, 400석 이상이랑 400석 이하 이렇게 각장 작품상을 하나씩만 준단 말이죠. 네, 뮤지컬 잘 모르시는 분들은 아시겠죠? 그러니까 1년에 하나 주는 건데, 아, 참나. 네. 사람들이 그러는데, 제 좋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서 상회 조사 받았던 거면, 흥미로운 저택엔 누가 살고 있을까? 여러분들의 흥미로해서우세요라는건무을 준비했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한보람이 형님, 그래도 누구신지, 이렇게 대단한 노래를을 갖고 계신 분이 누구신지 우리 한번 오신 분들한테 본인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 1년에 한번 상을 주는, 그프로이저대인 누가 살고 있을 거라는 작품의 거의 주인공인 것 같은, <laughs> 가네코역할을 보라리 코스입니다. 보라리 <laughs> 자 보라구요. 아름답답니다. 동양신분들 감사한 번 주세요. 아. 자 너무 뒤로 가셨는데 좀 앞으로 나오시고 예. 어 그래도 대학 웰컴 대학로에 이런 저희 그 프로이 팀을 섭외해주신 분들의 의도가 있을 텐데. 한국 관광사가 공 보고 있고, 예. 한국 문화예술 관광부가다 보고 있거든요. 뭐, 그러니까 여기서 어필 좀 하면, 대학 우리 대학을를 상징하는 배우들이시니까, 각자 대학노의 어떤 자랑, 하나씩만 간단하게. 수현 예. 배우님부터? 예. 어, 우선, 어, 가장 먼저 좋은 자랑은 바로 이, 저기, 딱 하나, 일년에 하나 주는 상인 프로이저트에 누가 살고 있을까? 뮤지컬, 뮤어요 그 공연을 가득 채워주신 우리 관객 여러분 모든 공연을 보는 우리 관객 여러분이 이 바로 해왕 마로니의 대학로의 자랑이 아닐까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오. 멋지네요. 진 하나만 덧붙여자 얘기하면 지난 2년 넘게 코로나 때 다른 감염자들이 많이 있었지만 객석에서 감염자가 감염되는 사례 객석 간 감염 사례가 한 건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대학로가 멈추지 않고 지금까지 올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정말 수고하셨고 수고하셨고 저도 마이크를 떨어뜨리지 않았습니다 <laughs> 자 여러분들 너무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제가 하려고 했는데 아, 이 무더위에 또 이렇게까지 이 객석을 계속 채워주고 계신 관객 여러분들이 정말 대학로의 큰 자랑이라고 또볼 수가 있겠고요. 대학로에 또 맛집도 많고 워낙 좋은 공연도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대학로에 오시면 늘, 아, 오면 늘 활기차고 너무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공연 잊지 말고 계속 꾸준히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고요. 우리 민우 배 대학로 사람? 너무 앞에서 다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도 프로이, 뭐, 이제 관객 여러분들 말하고 싶지만, 그래도 이렇게 항상 힘써주시는, 정말 대학로의 이 공연의 홍보를 위해서 항상 힘써주시는 우리 안영수 대표님이. <laughs> 네. 없어서 대이지 않을까. 대학원이 자랑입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대학로이 자랑이죠. 자랑이죠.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네. 많이 되세요. 네. 그리고 가끔 부끄러울 때가 있어서 그렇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공연해주신 세 분의 배우분들에게 마지막으로 박수 한번 요청해 드릴 텐데, 박수가 끝나고 나면 자연스럽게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곡 소개해 주시고 넘어 불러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세 분의 배우분들 수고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마지막으로 부를 곡은요. 네, 1년에 한번 받는 상, 네, 프로이저 등에 누가 살고 있을까에 나오는 막연한 믿음이라는 노래이고요. 어, 지금 이 힘들고 지치고 너무 길게 이어지는 이 시국에 여러분들이 그래도 막연한 믿음 모두가 잘될 거라는 그런 희망을 가지고 네, 이 노래를 진심을 담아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도 해도 려서멈 방법이 없어 o 리 d 거릴때 내가 o o d 있는 so good. I'm so good. I'm so good. I'm so good. I'm s 멈춘 그 자리에서 한걸서 있는 그 방향에서 다시 한걸 숨이 턱 끝까지 차올랐을 때한 걸음 두 걸음 세 걸음만 <목소리> 여러분 지치고 힘들 때 우리 이런 마음을 갖고 이겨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어떤 마음이냐면요 <목소리> 그냥 믿음 지금보다 좋아질 거라 상상 내가 가는 길이 맞다는 확신 언젠가 될 거란 희망, 그냥 막연한 믿음, 비탄 점 없는 어둠을 밝히고, 절망 속에서도 길을 만드는 힘, 눈을 감아도 보이는 세상, 이 세상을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 이 노래 제목은 막연한 믿음이란 노래입니다. 네. 어 많이들 어려웠을 때이 노래 듣고 힘내셨던 분들이 많이 계셨으니까 여러분들도 어려운 일이 있더라도 힘내시고 잘 극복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